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바나코인 홀더분들 이천이십오 년 최신 정보 자료로 차트 분석, 대응, 포트폴리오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 영상 집중력 있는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 시작 전에 여러분들이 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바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바나가 결과적으로는 실제로 이 상장 관련돼서 엄청나게 폭등을 그려줬죠. 그리고 그 후에 이익 실현이 짧게 짧게 나오면서 실제로는 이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줬죠. 자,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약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여러분들 요런 걸 한번 체크해 보셔야 돼요. 지금 현재 구간에 있고 실제로 이 상장 관련돼서 폭등했을 때의 구간이 자그마치 백이십구 퍼센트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최 사 주가 걸리지 않았죠. 지금 이 매물대 형성 라인도 체크해 보시게 되면 굉장히 좋은 흐름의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이 하방 압력을 받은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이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여기 보유 코인 물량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라인, 지지 라인을 이렇게 설정을 해놨죠. 여기서 치고 올라가면서 실제로 이익 실현 매물들의 일 차 매도벽 라인에 브레이크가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왜냐면 여러분들 이 치고 올라가는 구간은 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당선 인증이라는 구간이 있습니다. 거기서 비트코인을 필두로 굉장히 모든 이 코인의 종목들이 이 방향하고 똑같이 움직였어요. 사실은 폭은 조금 다를 수가 있겠지만 이게 바로 어떤 부분이냐면 전체적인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의 어떤 부분이겠습니까? 바로 시황이라는 겁니다. 시황. 우리가 주식도 마찬가지고 이 코인 관련된 부분도 마찬가지고 시황을 기본적으로 칠십 퍼센트를 쫓아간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몰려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익 실현이 정확하게 여기 구간에서 브레이크가 걸리는 이유가 여기 보유코인 일 차 매도벽 형성 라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브레이크가 걸려서 이익 실현이 쏟아져 나오고, 그리고 실제로 겁을 먹고 이탈하신 홀더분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삼 거래일 동안 여기서 폭발하면서 올라갔던 이 구간에서 자그마치 백이십오 퍼센트의 모멘텀을 사실은 그려줬기 때문에 거기까지 치고 올라가는 이 기간, 미국 트럼프 대선 당선인은 아직 이취임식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겠죠. 자, 트럼프 비트코인을 절대 팔지 말 것, 미국이 백 퍼센트 전량 보유할 것이라는 겁니다. 이 긴축 재산으로 뭐 파월 의장과 맞물려 가지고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지만 결국 미국 대통령은 누굽니까 여러분들? 트럼프. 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고요. 역사상 가장 큰 성공적인 대비를 했다. 금, 우리가 재테크 수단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금마저 추월하더니 백육십 조의 뭉칫돈이 몰렸다라는 거예요. 지금 비트코인 현물 자체가 이티에프에서 기본 금을 넘어섰고 금보다 덩치가 터진 디지털 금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삼백삼십 조입니다. 우리나라 일 등을 달리고 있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천삼백 조의 시가총액을 자랑하고 있고 실제로 열 배가 넘고 이 두 달 동안 움직이는 이티에프 현물 금액 자체가 백육십 조 원이라는 겁니다.
이게 자그마치 백육십조 원이라는 거는요, 정말 상상도 못할 엄청나게 큰 금액이라고 여러분들 이 감도 사실은 오지 않는 구간이에요. 지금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이 여러분들 수익 보기에는 이 재테크로 내 경제 자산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더 나을 거 없이 좋은 구간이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바나코인 홀더분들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 종목에 관련해서는 오늘도 여러분들 사 퍼센트 수익이 나고 있잖아요. 이런 기본적인 정보, 그러니까 고래들의 수급의 움직임을 빠르게 체크하셨다라면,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코인에 대한 핵심 정보죠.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제가 정확한 핵심 정보 자료를 준비를 해놨고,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편하게 이렇게 완벽한 분석과 거기에는 수익 보는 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과 그 정보의 바탕으로 내가 매수와 매도를 하는 이 습관적인 선택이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옆에 차트를 보시고 빨간색을 쫓아가다가 고점에서 물린 홀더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 허리라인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하는 구간에서 들어가셔서 고생하시는 분들도, 이게 바로 완벽한 분석을 통한 목표 가격 설정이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과 매도 타점, 제가 항상 분산 투자를 하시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을 해드리죠. 저 역시 우리 바나 이 상장 임박을 알리는 이 타이밍도 미리 선점해서 알려드렸고, 수익 보신 우리 홀더분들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즉 이 고래들 세력들의 자금 이동의 경로를 빠르게 선점을 했기 때문에 이 바나코인 홀더분들에게 제가 그 내용적인 부분을 핵심 정보 자료집으로 굉장히 어렵지 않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김선재 대표, 이 대표 직통 전화번호가 보이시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제가 이렇게 열어놨으니까 우리 바나코인 홀더분들 이렇게 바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이 기본 핵심 정보 자료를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께 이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도 없고 많이들 받아가시고 많은 핵심 정보를 쏙쏙 빼나가시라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도 내 주변에 그 누구처럼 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 수익 본 사람이 많다는데 실제 나는 그렇지 않고 고민하고 우왕좌왕하고 망설이는 그 시간에 가이드가 없었기 때문에, 그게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의 도움이 없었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다들 공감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바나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이 코인 핵심 정보 자료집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이 선택과 결정하시는데 분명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대신에 많이 받아가시고 제 영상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 많이 받아가시면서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 여러분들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런 스팀 달러 같은 경우 지금 상장 폐지 관련된 이슈가 굉장히 많지만 십 퍼센트가 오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뭐 아아 토큰 같은 경우도 십이 점 육 퍼센트, 여러분들 이런 코인을 다 접하고 계실지가 사실 조금 궁금하고요. 아이큐 역시 마찬가지겠죠. 여러분들 보시면 십구 점 칠일 퍼센트. 그러니까 이렇게 차트 열어놓고 스마트폰으로 열어놓고 이 빨간불 쫓아가다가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이 수두룩하다라는 거예요. 이걸 미리 알고 선점했다라면 어떠시겠습니까? 그게 바로 수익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 매일같이 이십사 시간 추천, 실시간 가격 대응까지 누구보다 안전한 타점 여러분들 당연히 알고 계시죠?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하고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 주말에도 빠짐없이 이렇게 베이비도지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그리고 기간, 항상 이 상승에는 이유가 또 존재를 하겠죠. 그런 내용적인 부분하고 마찬가지 코인명 메디블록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수익 관련된 부분입니다. 사랑해주시는 홀더분들께서 이렇게 직접 수익률을 공개해 주셨고요. 백칠 점 팔사 퍼센트 오십삼만 팔천 원 수익이 났습니다. 금액은 상관이 없죠. 여러분들의 비중에 맞춰서 마찬가지로 백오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구간, 이제 수익 구간이 열렸다. 아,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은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 계시고요. 오전 아홉 시 사십칠 분, 오전 열한 시 오십일 분 제 영상에 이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서 약속드린 이 급등 코인, 코인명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목표 수익률까지 지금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하셔야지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참여하신다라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존재를 하고 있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전체적인 수익률이고요. 총평가 수익률 자체는 이백팔십삼 점 오삼 퍼센트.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림에 있어서 저 역시 이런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걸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 칠백삼십사 점 오칠 퍼센트, 삼백십일 퍼센트, 지금 여기 오십팔 점 팔삼 퍼센트 하방에 나와 있는 것 자체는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수익률 아직 익절을 하지 않은 상태고, 여기에 제가 매수 금액이 체크가 돼 있고 여기에 종목이 나와 있겠죠? 코인 종목 선행매매 관련돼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안내만 드리고 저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이 내용 확인적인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폭등하는 코인들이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이상 폭등, 도지코인 역시 마찬가지죠. 이더리움 도널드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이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 넘게 또 상승을 하면서 정말 수익 보는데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이 현재 재테크 관련해서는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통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보이시죠? 이 구독 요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엄선한 추천 종목으로 수익 만들어 나가시는 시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으신 분들이 함께 하신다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존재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준비한 부분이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하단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급등되는 코인 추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이 비트코인을 시작 필두로 그 다음에 어디로 이 dominance가 알트코인으로 넘어가죠. 그리고 마찬가지 밈코인으로 넘어가는 이 순환이 적어도 이 미국 트럼프 대선 당선 확정자가 이취임식을 하는 기점으로 폭발할 예정입니다. 지금 무조건 준비하셔야 돼요. 이거는 준비 안 하시면 여러분들 이 한 번에 이 불장 일 차 불장이 끝나고 이 차 불장의 출발선에 서 있을 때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항상 내가 전업 코인 투자자가 아니고 이런 고급 정보들을 다 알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같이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계속해서 만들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이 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많이 받아가시고 제 영상 널리 널리 알려주시는 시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모든 정보는 당일 차트와 최신 정보 뉴스 자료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매일매일 시청하시면서 수익 보시는데 큰 경제자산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이천이십오 년 부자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